예, 오늘은 날 좋습니다. 저 구름 사이로 해가 조금씩 비치기도 하고 그랬습니다. 지금 바깥 온도는 8도고 하우스 안 온도는 한 16도, 습도는 한 89% 됩니다. 그리 어제하고 그 전날하고 그 두더지가 많이 드랬더니 두더지 약 놓고 어제 막 해뿌렸더니 오늘은 안 왔습니다. 예. 그래 지금 아버지가 아침에 일부러 날 많이 추우면은 그렇게 봐 속 비닐을 다는 안 걷고 이렇게 반 정도 걷어놨는데 지금 해도 좀 비치고 하니까 마저 걷겠습니다. 걷어놓고 그렇게 하겠습니다. 아, 또 고추 싱싱해 보입니다 오늘은. 이거 보면 앞에 건 청양이고 저 뒤에 건 만물 금수강산입니다. 청양은 아무래도 좀 연하게 보이고 좀 약간 노랗게 보이고 그 만물은 좀 진하게 그렇게 보입니다. 예. 비로 많이 쳐도 좀 먹장이라 하나 좀 진하게 녹색이고 맹 진하게 검게 좀 그렇게 어느 정도 막 그래 보이는데 너무 그래도 안 좋고 또 너무 누래도 안 좋고 적당한 게 좋습니다. 씨 자체가 아마 또 그런 것도 보면 요 차이가 납니다. 씨도 뭐 씨에 따라서도 가고 그렇습니다.
뭐 사러 갔나?
예, 지금 하우스 안에 왔습니다. 한 3시 정도 돼 가는데 뭐 두더지는 어제는 많이 드렸더니 오늘은 뭐 거의 안 온 것 같은데 약간은 그래도 표는 있는데 뭐 곧 잡힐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해도 좀 뜨거워요. 온도가 22도, 습도는 77%입니다. 2시 반입니다 지금. 고추 모종 한번 보고, 예, 이렇습니다. 저 두더지가 저기 속 비닐로도 많이 뜯어놨습니다. 저기 비닐 테이프로, 하우스 테이프로 한번 저 지금 작업 좀 해보겠습니다.
여하고 길이가 일러.
뭐 무슨 덮으면 뭐.
요를 바짝 좀 당겨 놓.
그렇게 위에서는 보통 내려가던 동 해라. 이리 와. 다들 이거 뭐 했는데 해놔봐야. 이래가 이제 뭐 위에 떠서 가지고 되는데 뭐 알고 있지? 무채. 아이고, 엎드려가지고, 그거 다.
요를 요 딱 잡고요. 예, 밑에를 잡아줘야 이게 안 울게. 그래 울어 보면 잡나만 한데 안 울게 하려고 아버지 좀 잡아달라 하는 게.
양마지고, 어떻게 할라? 어떻게.
예, 상추가 아직도 먹을만한데 며칠 전에 막 많이 더워 보이겠네. 좀 물러 봅니다. 예, 아버지 상추 좀 하고 계십니다. 그래도 뭐 아직도 먹을 거 싱싱합니다. 지금 노지에 좀 제법 갈아놔서 이제 며칠 지나면 많이 올라올 것 같습니다. 이제 오후에 해가 좀 뜨길래 안에는 22도 그렇게 높진 않은데 습도는 높고 해서 온도도 좀 더 안 높이고 습도도 낮추고 한다고 약간 양쪽에 약간 열어놨습니다. 예. 어제는 눈하고 비하고 많이 왔는데 오늘은 그래도 오전에는 많이 흐리더니 오후 되니까 해도 좀 났다가 구름 끼다가 그런 식으로 날씨가 그렇습니다. 습기는 안에 지금 많이 찹니다. 예, 습기 좀 빼고 그렇게 하겠습니다.
지금 한 5시 반이고 온도는 14도 15도, 습도는 79%입니다. 오늘 좀 일찍 덮고 가겠습니다.
한주 많이 나왔네.
뭐 고추 모종은 뭐 적당하게 자라고 있습니다. 고추 모종은 두더지 드밴 거 빼고는 무난합니다. 두더지도 이제 약 나눠서 잡을 것 같습니다. 아버지는 두더지 드밴데 저 호미하고 손으로 이렇게 흙 누르고 계십니다. 예, 이제 좀 오늘 일찍 덮고 집에 가겠습니다.
아, 야, 이제 또 올라왔어. 430. 구주논 있네. 비 아픈데 뭐. 있잖아, 일자로 나왔는데는 내가 거기 한 10분 있다 갈게네. 그만 파놨죠. 요 일자로 그 조그맣게 그래갖고 짜서 파는데 파봐. 구여이 양사방 있어 안 돼.